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강화 종합추모관이나 또 요 동두천 종합추모관에 아직도 두 개가 운영 중에 있는데, 동두천 종합추모관의 역사는 길고도 짧습니다. 2000년도부터 국회에서 정부 시책에 장례 문화가 화장 문화로 바뀌면서 새롭게 이제 그 납골당들이 풍기게 됐습니다. 사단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연합회 우리도 당시 제가 정부 시책에 따라서 동두천 탑동에 그 추모관을 설립하게 됐습니다. 맨 처음에는 크리스찬 골드파크 추모공원이라 그랬습니다. 이것이 전문성을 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맡겨보겠다. 그래서 승계를 줘서 운영진을 한번 맡겨봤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담 추모관, 이담이라는 말은 동천이라는 말인데, 그쭉 오다가 도저히 그 경영들이 부실하고 도저히 많은 사람들이 또 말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법인을 열고 총회와 이사회를 다 거쳐서 다시 한번 제가 설립자인데 동두천 종합추모관이라 이름을 바꿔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다가 다시 리모델도 하고 또 공사도 많이 하고 그래서 호응도가 큽니다. 24,371개가 허가를 나서 안치증서나 봉안당을 완전히 설치를 100% 다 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고 편의시설도 좀 갖춰서 친환경적이고 깨끗하고 아주 호텔식으로 잘 됐으니 널리 널리 알려서 잘 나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